안녕하세요. 목포 아라수산입니다. 12월 8일 물때는 열물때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오늘의 영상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일 먼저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한띠먹갈치입니다. 안강망 한띠먹갈치 마리당 통통한 3지에서 3지반 내외 사이즈로 나옵니다. 공산품이 아닌 생물이다 보니 약간의 크기 차이는 있습니다. 안강망 한띠먹갈치 40마리에 43만원입니다. 20마리는 22만원입니다. 10마리는 11만 5천원입니다. 얼음에 눌리거나 택배 배송 중에 배가 터질 수 있습니다. 택배비는 포함 가격입니다. 다음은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두띠먹갈치입니다. 먹갈치라서 부드럽고 맛있어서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마리당 통통한 3지 내외 사이즈로 나옵니다. 공산품이 아닌 생물이다 보니 약간의 크기 차이는 있습니다. 한 상자 50마리에 32만원입니다. 반상자 25마리에 16만 5천원입니다. 얼음에 눌리거나 택배 배송 중에 배가 터질 수 있습니다. 택배비는 포함 가격입니다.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